밤이 깊었습니다. 유난히 고요한 밤이었죠. 그런 날은 이상하게도 마음속에 묻어둔 감정이 불쑥 얼굴을 내밉니다. 그날 밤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그녀였습니다. 형부, 저 오늘 밤 혼자 있기 너무 무서워요. 안아주세요. 떨리는 목소리, 그리고 낯선 호흡. 그 한마디에 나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 앞에 서 있었습니다. 아내가 떠난 지 일주일이 되던 날이었습니다. 집안은 여전히 그녀의 냄새로 가득했고 모든 것이 멈춰버린 듯한 시간 속에 나는 살아있었습니다. 아내의 막내 동생 지연. 그녀는 그날도 거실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언니의 사진을 꼭 쥐고 눈을 감고 있었죠. 언니는 너무 갑자기 갔어요. 그녀의 말에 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요. 죽음은 언제나 남겨진 사람에게만 잔인하니까요. 그녀는 물었습니다. 형부는 괜찮아요? 괜찮은 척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내 마음속은 이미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다시 말했습니다. 오늘 밤만 곁에 있어주세요. 그 순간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엔 눈물이 아닌 절망이 깃들어 있었거든요. 그저 누군가의 온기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녀의 손이 내 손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그 온기 하나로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말 한마디도 없었지만 그 순간 서로의 외로움이 부딪혔습니다. 나는 그녀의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아주려 했습니다. 그런데 손끝이 뺨을 스쳤습니다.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세상의 소리가 사라졌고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녀의 숨결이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금기를 넘었습니다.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외로움이 만든 어떤 온기였습니다. 아침이 왔습니다. 햇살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지만 공기 속엔 죄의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어제 일 잊어요. 언니가 알면 너무 아플 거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그 미소엔 떨림이 있었죠. 그 웃음 뒤엔 후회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새벽마다 그 밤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가슴 한켠이 무너졌습니다. 그건 욕망이 아니라 서로의 상처가 부딪힌 흔적이었습니다. 시간은 무심하게 흘렀습니다. 그녀는 떠났고 소식도 없었습니다. 일 년쯤 지났을 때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그녀의 글씨는 여전히 단정했습니다. 형부 아니, 오빠. 그날 이후 매일 언니를 꿈에서 봤어요. 언니는 말했어요. 그만 울어, 너도 살아야지. 그 말에 용기 내서 떠났어요. 그날의 일은 제 인생의 한 조각으로 묻어둘게요. 형부도 언니 대신 따뜻하게 살아줘요. 그게 언니가 바라는 거니까요. 편지를 읽는 동안 눈물이 천천히 종이 위로 번졌습니다. 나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지연아, 고마워. 그리고 미안하다. 잔잔한 피아노, 비가 천천히 멎는 소리. 사람의 마음은 참 복잡합니다. 사랑과 연민, 죄책감과 위로. 그 모든 감정이 서로 닮아 있습니다. 그녀를 안았던 그 밤은 누군가에겐 용서받지 못할 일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우리는 서로를 구하려던 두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잠시의 온기였습니다. 무너진 마음을 붙잡기 위한 짧고 아픈 위로였죠. 이제는 압니다. 그날의 일은 잘못이 아니라 삶이 우리에게 건넨 하나의 질문이었다는 걸요. 당신은 상처를 사랑으로 덮을 수 있겠습니까? 그 질문에 나는 아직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다만 그 밤 이후로는 누군가의 어둠을 함부로 껴안지 않기로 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마음을 제가 운전할 수 없습니다. 당신도 그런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